하루 한 시간 한 달 완성.
입에 착, 시험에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짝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착 붙는 일본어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같이 재밌게 공부해 볼게요. 손센세 です。
皆さんこんにちは。今日も楽しく日本語を勉強しましょう。吉沢です。ソンイ先生、韓国の夏は楽しいですね。
そうでしょう。あ、あっちにかき氷がありますね。食べませんか？
すみません。私、冷たいものはあまり食べないです。
あ、そうですか。じゃあ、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か。
はい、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
네, 이번 시간에는 ます형을 활용한 권유 표현과 동사의 부정형 ない, 동사의 て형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먼저 방금 보셨던 대화 한국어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ソンイ先生、韓国の夏は楽しいですね。ソンイ선생님, 한국의 여름은 즐겁네요. そうでしょう。あ、あっちにかき氷がありますね。食べませんか？ 그렇죠. 아, 저쪽에 빙수가 있네요. 먹지 않을래요? すみません。私、冷たいものはあまり食べないです。 죄송해요. 저 차가운 것은 그다지 먹지 않아요. あ、そうですか。じゃあ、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か。 아, 그래요? 그러면 타코야키로 할까요? はい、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 네, 타코야키로 합시다.
네, 이번 시간에 배울 동사의 부정, ない형과 て형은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학생분들께서 처음으로 아, 일본어 <laughs> 규칙 복잡 어려워 라고 느끼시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본어 회화에서 가장 흔하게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들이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쉽게 기억하실 수 있도록 오늘 요시자와 선생님과 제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はい、今日も楽しく勉強しましょう。
네, 먼저 동사의 부정형 ない부터 공부해 볼게요. 우리 7강에서 배웠던 정중형도 한번 떠올려 볼까요? 그다지 먹지 않아요.
あまり食べません。
뭐뭐 합니다, 뭐뭐 해요의 ます를 ません으로 바꾸면 정중한 부정형, 즉 뭐뭐지 않아요 라는 의미를 표현할 수 있었죠. 오늘은 이 ません처럼 부정의 의미로 활용할 수 있는 ない형을 배우려고 해요. 방금 말했던 문장을 이번에는 이 ない형으로 표현해 볼까요?
あまり食べないです。
네, 맞아요. 食べません과 食べないです는 같은 의미랍니다. 먹지 않아요 라는 뜻인데요. 요 ないです가 ません보다 조금 더 부드럽다, 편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번에는 뭐뭐예요 라고 하는 です를 없애볼까요?
あまり食べない.
그다지 먹지 않는다, 그다지 먹지 않아. 이렇게 です를 지우면 한국어의 반말체, 보통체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정리하자면 ない는 뭐뭐지 않다라는 동사의 보통체 부정형, ません은 뭐뭐지 않아요, 뭐뭐지 않습니다라는 동사의 정중한 부정형이에요.
あまり食べません。あまり食べないです. 그다지 먹지 않습니다. 그다지 먹지 않아요. あまり食べない. 그다지 먹지 않는다. 그다지 먹지 않아. 한국어의 존댓말과 반말에 해당한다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네, 맞아요. 네, 전부 다 ます형으로 표현하면 참 쉽고 좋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반말을 사용해야 하는 게 자연스러울 때도 있고 또 앞으로 배우게 될 많은 문형들은 이 보통체를 활용해서 또 접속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꼼꼼히 <laughs> 기억해 두자고요. 네, 입에 익고 나면 정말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답니다.
네, 힘내서 배워볼게요. 頑張りましょ
네, ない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7강에서 배웠던 동사의 그룹 나누기가 필요해요. 이어서 배우게 될 て형도 마찬가지니까 우리 한번 떠올려 볼까요? 1그룹은요?
う. る로 끝나지 않거나 る로 끝나되 る 앞이 아단, 우단, 오단인 동사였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2그룹처럼 생겼지만 외워서 구분해야 하는 동사들도 있었죠. 이 1그룹 동사들은 어미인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여요. 연습해 볼까요?
行く, 가다. 行かない, 가지 않아, 가지 않는다. 読む, 읽다. 読まない, 읽지 않아, 읽지 않는다. 帰る, 돌아가다, 돌아오다. 帰らない, 돌아가지 않아, 돌아가지 않는다. 待つ, 기다리다. 待たない, 기다리지 않아, 기다리지 않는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です를 붙여서 ません과 같은 의미의 정중한 의미로 만들어 볼게요.
行く、行かない、行かないです. 가지 않아요, 가지 않습니다. 読む、読まない、読まないです. 읽지 않아요, 읽지 않습니다. 帰る、帰らない、帰らないです. 돌아가지 않아요, 돌아가지 않습니다. 待つ、待たない、待たないです. 기다리지 않아요? 기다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나 당신을 기다리지 않을 거야. 私あなたを待たない 처럼 현재 시제 부정형은 가까운 미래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자고요. 이 1그룹 동사들 중에서도 모양 변화에 주의해야 하는 두 친구들을 살펴볼게요. 어미가 우인 동사들은 방금 배운 규칙처럼 아단으로 바꾸게 되면 아가 되는데 모음이 연속되기 때문에 발음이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와로 변형해야 한답니다.
会う, 만나다, 会わない, 会わない. 買う, 사다, 買わない, 買わない. 우를 와로 변형해주세요.
네, 그리고 또 사물이나 식물의 존재를 나타내는 아르, 있다는 이 규칙에 따르면 아라나이가 되는데 있지 않다의 뜻은 결국 없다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나이, 없다는 뜻의 나이로 바꿔서 씁니다. 이 두 가지는 꼭 따로 기억해 주세요. 아르, 아라나이, 나이. 네, 이번에는 이 그룹이에요. 이 그룹은 어떤 동사라고 했었죠?
루로 끝나고 루 앞이 2단이거나 에단인 동사였어요.
맞아요. 그리고 또한 고마운 동사이기도 했어요. 모든 동사 변형에서 이 루만 지우면 되거든요. 이 그룹 동사는 이 루를 지우고 나이를 붙여서 보통제 부정형을 만들 수 있어요. 연습해 볼까요?
食べる, 먹다. 食べない, 먹지 않아, 먹지 않는다. 見る, 보다. 見ない, 보지 않아, 보지 않는다. いる, 있다. いない, 있지 않아, 있지 않는다.
네, 이번에는 데스를 붙여서 먹지 않아요처럼 정중한 표현으로 만들어 볼게요.
食べる、食べない、食べないです. 먹지 않아요, 먹지 않습니다. 見る、見ない、見ないです. 보지 않아요, 보지 않습니다. いる、いない、いないです. 있지 않아요, 있지 않습니다. 이, いない는 사람 동물이 없을 때, ない는 사물이 식물이 없을 때 쓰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맞아요. 송 센세가 나이 하시면은 저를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마지막으로 3그룹은 불규칙 동사 앞부분까지 바뀌기 때문에 외워서 기억해야 하는 동사였죠. 어떤 게 있나요?
する, 하다, しない, 하지 않는다. しないです. 하지 않아요, 하지 않습니다.
来る 오다, 来ない 오지 않는다, 来ないです 오지 않아요, 오지 않습니다.
코코코코코코코 ない. <laughs> 네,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こない. 앞부분 많이 헷갈리시니까 유의하세요. 네, 부정형의 ない 규칙 한번 정리해 봅시다. 1그룹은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 우로 끝나는 동사는 아 대신에 와로 바꾸는 거 주의하세요. 会わない, 買わない. 2그룹은 る를 지우고 ない. 3그룹은 しない,来ない.
です를 붙이면 정중형과 동일하게 쓸 수 있답니다.
네, 다양한 문형과 함께 활용되는 형태니까 나는 반말이니까 안 써도 돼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익숙해질 수 있도록 꼭꼭 연습해 보세요. 이번에는 동사의 대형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동사의 태형이에요. 일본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동사의 변형 형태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발화할 때마다, 말할 때마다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어미의 모양에 따라 좀 더 세분화된 변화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익숙해지면 생각하지 않고도 술술 말할 수 있지만 외국인인 나에게는, 한국분에게는, 우리에게는 오잉 안 편한데 좀 복잡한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이라 여러분들께서 처음으로 일본어 포기할까? 라고 고민하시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우리 착 붙는 일본어를 통해서 이번에 완전히 정복해보자고요.
어제는 친구와 밥을 먹고 영화를 봤습니다. 昨日は友達とご飯を食べて映画を見ました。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르다. たくさん食べてお腹がいっぱい처럼 뭐뭐고 나요리나 뭐뭐서 이유를 표현하는 뜻으로도 쓰여요. 회화에서 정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문형이라서 여러분 꼭 같이 연습해서 화이팅 합시다.
<laughs> 화이팅 합시다. 헷갈릴 수 있지만 열심히 외워봅시다.
네.
네, 이번에는 예문 한번 볼게요. 불꽃놀이를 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매우 즐거웠어요. 花火, 花火?
하나비.
응, 花火。花火を見て美味しい食べ物も食べてとても楽しかったです. 네, 보고, 먹고, 봐서, 먹어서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요. 아, 보다 먹다는 2그룹. 네, 우리 2그룹 동사는 어떻게 변형하기로 했었죠?
룰을 지우고 필요한 형태를 붙이면 돼요.
네, 그래서 이 태형도 루를 지우고 태를 붙이면 된답니다. 간단스 만들어 볼까요?
食べる 먹다, 食べて 먹고 먹어서, 見る 보다, 見て 보고 봐서. いる 있다, いて 있고 있어서.
이 그룹아 고마워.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laughs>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3그룹을 먼저 볼게요. 불규칙 동사니만큼 외운다는 느낌으로요.
する 하다, して 하고 해서. 来る 오다, 来て 오고 와서. 勉強する 공부하다, 勉強して 공부하고 공부해서. する가 붙는 다른 동사도 동일합니다.
네, 맞아요. 이번에는 대망의 1그룹. 우리 발음할 때 입모양에 따라서 더 편한 발음으로 세분화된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개수가 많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쉬우시도록 우리 착 붙는 일본어에서 노래로 규칙을 정리해봤어요.
すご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laughs>
박수! <laughs> 1, 2, 3, 4. 우츠르 때 무부는데 그그 이때 이데 쓰는 시대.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잘 들으셨나요? 실제로 노래를 불러봤더니 기억이 났어요, 선생님. 후기로 증명된 방법인데요. 다시 한번 규칙으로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게 됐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어미가 우, 츠, 루인 동사들은 우, 츠, 루를 지우고 지우고 으때를 붙여요.
会う 만나다, 会って 만나고 만나서. 待つ 기다리다, 待って 기다리고 기다려서. 降る 비는 등 내리다, 降って 내리고 내려서.
네, 이번에는 무부누로 끝나는 무부누, 누부무라고 적긴 했는데 노래 가사에 맞춰서 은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우고 은대를 붙이셔야 해요.
死ぬ 죽다, 死んで 죽고 죽어서. 遊ぶ 놀다, 遊んで 놀고 놀아서. 飲む 마시다, 飲んで 마시고 마셔서.
네, 다음은 쿠와 구. 쿠, 구는 쿠의 경우에는 쿠를 지우고 이테, 구의 경우에는 타금을 그대로 옮겨서 이대로 바꿉니다. 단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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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이는 단어인 가다, 이끄는 이테가 아니고 이때, 아무래도 많이 쓰이는 만큼 장음인 듯 아닌 듯 발음이 어렵겠죠? 그래서 이때로 예외적으로 변화한답니다. 이 예외 때문에 거꾸로 쿠를 으때로 바꾸시는 실수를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주의하시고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書く, 쓰다. 書いて, 쓰고 써서. 聞く, 듣다. 聞いて, 듣고 들어서. 急ぐ, 서투르다. 急いで, 서투르고 서툴러서. 예외, 行く, 가다. 行って, 가고 가서.
맞아요. 마지막으로 스로 끝나는 동사들은 시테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불규칙 동사 스루와 같은 모양이지만 원리는 다르다는 거.
話す, 말하다. 話して, 말하고 말해서. 貸す, 빌려주다. 貸して, 빌려주고 빌려줘서.
아주 잘하셨어요. 빌려주다, 주다라는 의미인 것도 유의하세요. 가리루하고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러면 노래로 이번에는 요시자 선생님도 함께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 소리 질러! <laughs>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들도 방금 배우셨던 규칙을 한번 떠올리시면서 들어보세요. 1, 2, 3, 4.
うつるってむぶぬんでくぐいていですぬして。
와! 어렵지 않죠? 네, 처음에는 머릿속에서 우는 우쭈르 우때 이렇게 하나씩 더듬어서 떠올리게 되지만 앞으로 배울 여러 문형들을 연습하다 보면 금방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함께 공부해봐요.
頑張って勉強しましょう。
네, 이제 마지막 중요 표현이에요. 우리 동사의 정중형, 마스형을 변형해서 권유 표현을 만들어 볼게요.
一緒に写真を撮りませんか? 같이, 함께 ですね. 함께 사진을 찍지 않겠습니까?
네, 한국어도 뭐뭐 하지 않을래요?처럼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주는 정중한 제안 표현이 있죠. 동일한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재에 있는 문장 함께 읽어볼까요?
一緒に公園に行きませんか? 같이 공원에 가지 않을래요? 一緒にバスに乗って帰りませんか? 같이 버스를 타고 돌아가지 않을래요? 一緒に昼ご飯を食べませんか? 같이 점심을 먹지 않을래요?
이번에는 좀 더 주도적으로 뭐뭐 합시다, 해요로 바꿔볼게요.
一緒に公園に行きましょう. 같이 공원에 갑시다.
一緒にバスに乗って帰りましょう. 같이 버스를 타고 돌아갑시다. 一緒に昼ご飯を食べましょう. 같이 점심을 먹읍시다.
네, 一緒にバスに乗って帰りましょうか 처럼 돌아갈까요? ましょうか 의문을 붙여서 더 조심스럽게도 말할 수 있어요. 한국어와 동일한 뉘앙스니 참고해 주셔요. 또 메뉴를 선택할 때 コーヒーにしましょう처럼 뭐뭐로 합시다. 조사 に를 사용해서 결정하는 느낌도 나타낼 수 있어요.
たこ焼きにしましょう. 타코야키로 합시다. この本にしましょう. 이 책으로 합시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에서 정말 정말 많이 쓰이고 정말 정말 중요한 표현들을 공부해 봤어요. 동사의 보통 부정형, ない와 나열, 이유를 나타내는 て형. 그러면 요시야 선생님과 실전 같은 문형 연습을 통해서 다양하게 연습해 볼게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을 실전 같은 문형 연습으로 같이 연습해 볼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같이 문장을 읽어보세요. 冷たいものはあまり食べないです. 자, 여기서는 동사의 ない형을 사용한 존중한 부정 표현을 같이 연습해 볼까요? 자, 1번에는 1번 단어들을, 이번에는 2번 단어들을, 근데 동사는 ない형으로 바꿔주세요. 1. この公園来る。この公園はあまり来ないです。2. テレビ見る。テレビはあまり見ないです。3. 勉強する。勉強はあまりしないです。皆さんは해야 돼요. <laughs> 4. バス乗る。バスはあまり乗らないです。 자, 두 번째입니다. 美味しい食べ物も食べて楽しかったです。 자, 이번에는 동사의 て형을 써볼까요? て형은 두 개 이상의 문장을 연결하거나 원인, 이유를 말할 때 쓰게 되는데요. 한국어의 뭐뭐 하고 뭐뭐 해서에 해당한다고 배우셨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번에는 1번 단어들, 그리고 이번에는 동사를 て형으로 바꿔주세요.
1、学校行く。学校も行って楽しかったです。2、映画見る。映画も見て楽しかったです。3、友達来る。友達も来て楽しかったです。4、写真撮る。写真も撮って楽しかったです。 자, 세 번째입니다. 一緒に写真を撮りませんか? 자, 이번에는 동사의 마스형에 ませんか를 붙여서 뭐뭐 하지 않겠습니까? 뭐뭐 하지 않을래요? 처럼 상대방에게 권유나 제안을 하는 표현을 연습하겠습니다. 一緒に라는 표현을 같이 쓰시면 함께 라는 뜻이 됩니다. 1. ご飯を食べる。一緒にご飯を食べませんか？ 2. 買い物をする。一緒に買い物をしませんか？ 3. コーヒーを飲む。一緒にコーヒーを飲みませんか？ 4. 運動をする。一緒に運動をしませんか？ 자, 여러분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そろそろ帰りましょう. 자, 아까 연습했던 ませんか보다 좀 더 주도적으로 권유, 제안할 때는 ましょう를 쓰시면 됩니다. 1. たくさん食べる。たくさん食べましょう。2. ちょっと休む。ちょっと休みましょう。
3. そろそろ始める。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4. そろそろ行く。そろそろ行きましょう。 네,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よくできました。
네, 아직은 조금 헷갈리지만 교재를 통해서 많이 말해보고 연습해보세요. 곧 배우게 될 동사의 과거형 타형도 오늘 배운 태형과 동일한 규칙으로 변형하기 때문에 잘 외워주시면 한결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답니다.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이라는 거
そうなんです。皆さん頑張って。 <laughs>
노래도 기억하시면서요. 네, 자 그러면 요시자 선생님과 함께 간단하게 연습해 볼 텐데요. 오늘 배웠던 동사의 나이형, 동사의 태형, 부정과 나열, 이유였죠. 그리고 동사의 권유형까지 떠올리시면서 한번 질문 들어보세요.
私は冷たいものは食べないです。皆さんも冷たいものを食べないですか？今から何をしますか？ 저는 일본어를 공부하고 영화를 볼 거예요 로 대답해 볼까요? 私は日本語を勉強して映画を見ます。皆さんも一緒に勉強しましょう。
はい、一緒に勉強しましょう。 네, 오늘은 뭐뭐지 않다 동사의 부정형 나이형과 이런 제한 표현들, 태, 나열, 이유 등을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서 일본어 고수가 되어보자고요. 착착착! <laughs> 네, 지금까지 착 붙는 일본어 짜네!
짝 붙는 일본어 짠!